네, 안녕하세요. 낙도입니다. 어, 중국의 십 티어 중전차예요. 이 친구 더블유제트 일일삼이라는 전차고, 네, 이 친구를 이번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요즘 중국 전차들이 좀 많이 올라가죠. 이제 소련 전차, 중국 전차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어, 이 일이삼 다음에는 또 어떤 전차 올라갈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느끼기에는 진짜 헤듐, 헤듐의 정석 같은 애가 아닐까 싶어요. 네. 어, 하지만 이제 단단한 뭐 마우스나 이백 같은 친구들, 무거운 독돼지들하고 이제 헤비끼리, 헤비 대 헤비로 싸우면 조금 불리한 감이 없잖아 있는데, 이 친구는 진짜 디피엠, 굉장한 디피엠과 어느 정도 되는 방어력, 어, 이거는 상대적이긴 한데 중형 전차랑 이 친구가 싸우면은 이 친구가 거의 다 때려잡을 수 있는 그런 진짜 헤듐의 정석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됩니다. 거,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은 엄청난 디피엠, 분당 공격력에서 나오니까 그런 부분하고 뭐 기동성 같은 부분, 그리고 중형 전차로 이 친구를 상대를 할 때 생각보다 뚫기가 쉽지 않다는 점, 네, 그런 점이 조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스펙 한번 살펴보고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구도는 이천사백삼십팔, 내구도 증가 이킵을 끼고 있고요. 뭐 주장갑은 포탑 이백육십, 차체 백이십 정도 정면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분당 공격력은 무려 삼천이백 정도 됩니다. 이게 재장전, 장전기를 낀 게 아니라 관통력 증가 이킵을 끼고도 삼천이백, 거의 뭐 구축전차급의 디피엠이 나옵니다. 재장전 시간은 팔 초가 안되는 칠 점 팔팔 초고요. 하지만 이런 디피엠을 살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내가 사격각이 나올 때마다 이제 사격을 해서 적에게 명중을 시켜가지고 이제 데미지를 계속해서 줘야지만 이 친구를 이제 잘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될 것 같아요. 네, 관통력 증가 이킵을 끼고서 이제 일반탄, 고철탄은 이백육십팔 관통력을 가지고 있고요. 성작탄, 골탄이죠. 삼백육십구 관통력 가지고 있습니다. 알파뎀은 사백이십, 생각보다 어, 높아요. 그렇죠. 높은 그 알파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중형 전차나 구축 전차 같은 애들 한 다섯 대만 때려주면은 거의 빈사 상태 아니면 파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산도는 영 점 삼일칠이고, 어, 그리고 뭐 내림각은 육 도 정도, 거의 뭐 중국이랑 소련 전차의 내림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최고속도 오십에 후진 십오 정도 나오고 있고, 기동성 부분은 그냥 진짜 딱 헤듐 정도. 하지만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포탑 선의 속도, 차체회전 속도가 조금, 어, 모자라요. 그래가지고 너무 근접해가지고 중형이랑 싸우게 되면은 뺑뺑이를 당할 수 있는 그런 위험도 있는 그런 전차입니다.
네, 소모품은 아드레날린하고 수리킷 두 개 쓰고 있고, 구용품은 음식 두 개, 그 다음에 고급 연료, 포탄은 이십, 십구, 오, 장비는 보정포탄, 개량형 주포 구동장치, 수직안정기, 강화부품, 정밀조립, 공구상자, 강화 강화장치, 개량형 제어장치, 그 다음에 최고 소모품, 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럼 또 뒤에 영상 준비했으니까 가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WZ-113 첫 번째 영상입니다. 맵은 블랙 골드빌이고요. 뭐 일단 픽을 보면은 상대 헤비 하나에 뭐 중형 둘, 아니 중형 셋, 구축 셋, 아군은 헤비 둘, 중형 둘, 구축 셋 이렇게 있죠. 네, 이 블랙골드빌 맵이 나올 때마다 이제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일단 미니맵 어, 열한 시 쪽으로 가가지고 이제 중형 전차들이 많이 싸우고 있고, 그리고 매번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데 고지대에서 이제 저지대로 내려 찍는 게 더 싸우기가 편하지, 이제 저지대에서 고지대로 위로 올라가는 거는 어렵기 때문에 이 블랙골드빌도 미니맵 열한 시 기준으로 이제, 어, 다섯 시까지 쭉 저지대로 이어진 그런 지형이 되겠죠. 일단 저는 여기까지 왔는데 미니맵을 보니까 아군이 다 이쪽으로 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무조건 내가 이제 어디로 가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더라도 어, 확실하게 이제 경로를 바꿀 수 있는 유연함도 가지고 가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여기서 이제 자리를 잡고 있고, 저는 스팟이 된 상황에서 상대의 뭐 떼오사 그리고 때류기까지 스팟이 됐죠. 계속해서 아군의 위치를 이제 화면을 돌리면서 그래도 미니맵을 보면서 확인을 하니까 아군 베이스 쪽에 아직 두 대가 있고, 아군 뭐 세 대가 이제 적군 베이스 쪽으로 진격을 하고 있습니다. 미니맵 여섯 시까지. 그리고 저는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고, 아군이 여섯 시를 지나서 지나가는 동안에도 상대가 보이지 않는다. 이거는 뭘 의미하는가? 저쪽에 이제 상대가 없고 나머지 쪽에 이제 상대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네, 상대의 뭐 엠 사십팔 패튼이랑 때류기가 저기까지 왔고요. 아직 상대의 구축이랑 헤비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제 이백이 발견이 됐네요. 여기서는 이백의 저 머리띠를 좀 노려서 사격을 했는데 탄은 빗나갔고요. 다시 장전이 되는 걸 기다렸다가 될 때쯤에서 나가서 노려줍니다. 노려서 사격해주지만 네, 이번에도 탄이 좀 빗나갔습니다. 네, 이제 상대 뭐 이포, 그다음에 야티, 기타 등등 이제, 어, 구축 전차들도 이제 스팟이 됐고, 네, 지금 보니까 상대의 힘이 위쪽에 다 몰려있죠. 쏘고 빠지고 다시 장전 될 동안 기다렸다가 누굴 쏠지 기다립니다. 다시 때류기 사격하고 빠져주고요. 장전이 될 때쯤 하면 다시 나가서 이제 사격을 하면 되겠죠. 앞에 상대가 많이 들어왔어요. 엠 사십팔 때류기 때류기 먼저 잘라주고, 아군도 이제 미니맵 보니까 일곱 시 쪽에서 올라오고 있죠. 이쪽에 이제 자리를 잡고 버티기만 한다면 네, 아군이 쉽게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니맵 보니까 아군 베이스 쪽에 이제 중형전차가 아까부터 안 움직이는데, 네, 지금도 게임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뭐 그건 알 길이 없네요. 네, 우선 앞에 엠 사십팔 있는 거 확인했고 이백도 들어오는 걸 봤으니까 하단 노려서 이제 사격을 해줍니다. 하단 노려서 사격을 해주고, 그런 와중에 아군 이쓰리가 적군 야이백, 야이백이래 야티를 네, 잘라냈죠. 네, 이백 궤도 끊어주고요. 다시 장전 될 때 쓱 나가서 노려줍니다. 우선은 네, 엠 사십팔의 그 빵댕이를 좀 노렸는데 네, 데미지는 주지 못했고, 저는 체력이 아직 엄청 많아요. 그래서 들어가 주는 거예요. 적군의 숫자는 네 대밖에 없고 아군은 일곱 대 다 살아남아 있으니까 어, 이렇게 과감하게 푸시를 해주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이제, 어, 겁먹고 도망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떼오사 노려서 사격을 해주고, 네, 다시 장전이 되면은 나가서 엠 사십팔 한 발 쏴주고요. 쏜 뒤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뒤로 빠져서 이제 장전 동안에는 내 차체를 숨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숫자를 줄이기 위해서 엠 사십팔 먼저 때려주고 이제 이포랑 떼우사 두 대밖에 남지 않았죠. 이런 식으로 뭐 중국 구축 같은 경우는 디피엠 분당 공격력만 잘 활용해도 진짜 엄청난 포텐셜을 가진 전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떼우사 마무리되면서 첫 번째 영상도 마무리가 됐네요. 두 번째 영상 보러 가겠습니다. 네, WZ-113 두 번째 영상입니다. 맵은 유콘. 일단 뭐 픽을 보면은 상대 헤비 셋에 중형 셋, 그 구축 하나가 있고 아군 헤비 셋, 중형 둘에 구축 둘이 있네요. 네, 유콘 시작을 했고, 일단 픽을 보면은 상대가 중형 전차가 한 대가 더 많죠. 그래서 삼 대 이 상황이라는 거를 좀 알고 가면 좋겠고, 거기다가 이제 시작할 때 보면 좋은 게 아군 헤비는 뭐가 있고 상대 헤비는 뭐가 있으니까 어떻게 이제 싸움을 풀어 나가면 좋을지 그런 것까지 이제 확인을 하고 플레이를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미니맵 보니까 아군 한 대가 아직 안 움직이고 있네요. 중형 전차 한 대가 움직이고 있진 않고, 일단 저는 여기 와가지고 기다립니다. 아군의 힘이 다 이쪽으로 쏠렸고 적군은 스팟된 게 없으니까 어디로 이제 적군이 왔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죠. 네, 일단 적군 한 대가 스팟이 됐고요. 그래서 크랑방 나왔기 때문에 한 발 쏘고 빠져줍니다. 이렇게 지형지물을 이용하면은 저 친구 입장에서는 내가 머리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네, 저는 하단 노려서 사격을 해주고요. 다시 쐈으니까 뒤로 빠져주고 기다립니다. 이제 화살표 보니까 상대 그 아군 왼쪽에 상대 에이엠에스 삼공비가 들어왔죠. 삼공비 노려서 사격을 빵야. 하지만 탄이 이제 상판으로 가면서 탄은 네, 튕겨냈고, 왼쪽에 이제 스티비가 있는 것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군 헤비가 이제 미니맵 열두 시까지 들어간 거를 봤기 때문에 저쪽에서 버텨주는 동안 아군 아래쪽에 이제 미니맵 보면은 구축 한 대, 그리고 중형전차 두 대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저쪽 삼공비 라인을 밀어버리면은 게임을 쉽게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이제 차체를 돌려서 출발을 하는 겁니다. 상대 오공맘도 있고요. 삼공비. 네, 슬쩍 보니까 상대 헤비들이 아직 뭐 저를 신경 안 쓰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가면서 네, 스티비, 삼공비, 오공맘까지 혼내주는 거예요. 사격해서 네, 때려주고요. 다시 장전 중이고 상대의 사격각이 어디에 나오는지 보고 그래서 들어가서 스티비 한 대 때려주고, 이렇게 중형전차랑 중전차랑 이제 한 발 한 발 교전을 하게 되면은 체급 차이랑 이제 펀치력 같은 부분에 있어서 네, 차이가 있으니까 중형전차가 굉장히 불리해요. 그리고 방금 보셨다시피 이제 이 일일삼 같은 경우는 중형전차랑 싸울 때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싸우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포탑 선회나 이제 차체 선회 같은 게 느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살짝 약점이 있어요. 네, 이러는 와중에 아군이 벌써 헤비 쪽 라인에서 잘 버텨줬고, 아군은 이제 상대 중형전차랑 중전차 한 대를 잘라냈죠. 그리고 남은 적은 벌써 세 대밖에 남지 않았고 아군은 여섯 대나 남았기 때문에 이번 판도 네, 쉽게 가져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치프틴까지 파괴되면서 네, 여기서 좀 제 플레이 아쉬웠던 거는 저는 체력이 많으니까 그냥 들어갔더라면 게임을 조금 더 빠르게 끝낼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레오파드가 이제 충각까지 하면서 상대 이포를 잘라냈어요. 남은 적은 이백한 대밖에 남지가 않았네요. 네, 이백 마무리가 되면은 일일삼 영상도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